일단 갈게.
맞네. 오케이.
아까 한 이 탐 해야겠네. 일 탐 플러스 절반?
어, 약간 그래야 될 것 같아.
밥 먹으면서 해야겠다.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 이거 투지 왜 이렇게 많이 빨았어? 안 빨아도 돼.
투지? <laughs> 있길래 맛있지. 아직은 여유로우니까.
야, 이럴 수가 있구나, 투지가.
그때 출석 체크만 하고 안 봐, 안 써가지고 쌓여있었어.
여기서 딱 뚫리는 버그 나와야 진짜 제일 꿀잼인데. <laughs> 엘투에서 뚫리는 버그 나오는 거야. 쿨초 때 안 떴네. 보고 떴는데. 바로 빙한다 그냥. 너무 너무 길게 들어갈 것 같아서. 음, 딱 적당히.
딱 맞았다.
바로 빙 안 하면 저거 끝나고도 빙 걸려 있거든.
오, 나 지금 존나 까만데 이게 주스 들어온 건가 보다. 신기하다. 오, 후추 지렸다.
그것을 내가 먹었는데?
나 딱붙기를 못하니까.
맞아. 아예. <laughs> 개웃기다.
아!
<laughs> 꽈당 소리 들렸는데?
그렇다.
와, 눈 싹 숨기는 거 엄청나네.
<clears throat> 여기서 딱 뚫리는 버그 나와야 진짜 제일 꿀잼인데.
까고
<laughs> 스케 넘어갔다.
너 초열 시간 볼 줄 아냐?
그거 이십 초라 했나 그?
어, 투지 이십 초. 근데 네가 각성을 또 매콤 양파랑 동시에 빨아야 돼. 긴장하고. 딱 알- 알맞게 하면은 진짜 제대로 할 수 있어.
그렇군.
야, 내가 투지 안 빨았다고 바로 그냥 개느려던데.
그래?
<laughs> 나 딜량 차이도 엄청나게 심하게 났어.
그렇군. 이십 초라고 쿨이? 초열이?
어, 초열 이십 초, 쿨초도 이십 초.
오케이. 일단 그건 지금 돌겠다. 어우, 돈다.
너가 얼마나 각성을 똑같이 했느냐에 따라서 달라. 우리 빼꼼 양파랑 동시에 빨면 돼.
어.
근데 얘 올라가서 딜 붙었던 것 같다 방금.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죠. 하나, 둘.
그냥 구 초 스택을 쌓는데 시간이 걸려요.
인정하지. 오, 진짜 이거 인식하고 하니까 개쩐다. 세상이 달라졌는데?
당연히 달라지지. 백개는 이십오 초니까 그거 터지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 오! 아이씨, 혼란 걸렸어.
아, 이럴 건가?
하나,
아니, 귀찮은데 그냥 손가락 안 하려나?
셋.
이때 밥 한 숟가락. 너 알아? 너 리티아랑 크리스탈 똑같은 거?
물리 시너지가 많아서 그런가 봐.
쟤 마딜인가?
네, 마디랜드 여기 공용 시너지 많은데?
마딜이지. 물리 시너지가 많지. 이번에 꼭 성공해보겠어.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왜 이렇게 힘들게 올라가냐?
날아갑니다. 까비.
그리고 신발. 뀨. 그냥 대충 쿨초해버리기.
하나, 둘,
그냥 쿨초 대충 해버리기. 뭐 참아세요, 여러분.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영 초.
하나, 아니 잘못됐네.
딜표 안 보는 습관 잘 돼있네. 엘튜브에서 딜표 보면 욕먹어. <laughs> 어, 어.
아 진짜?
이 게임은 딜표를 보여주지 않는 게 예의라고 돼 있어.
왜?
어? 남 딜표 낮은 거 보여주면 안 되잖아. 퓨.
아, 이 녀석 무빙이 굉장한데? 팔계장을 두 번이나 피했어.
미안해요가 원더를 준 거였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목 아픈다.
여기서 딱 뚫리는 버그 나와야 진짜 제일 꿀잼인데.
어디가 너 왜 또 죽었냐?
왜 죽었겠어.
아니, 아니 왜 맨날 죽는 애들만 죽냐?
아니 근데 이번엔 진짜로 억울한데? 어, 아닌가?
<laughs>
억울하니까 하는 거야.
아니 내 잘못인가? 아 나 진짜 달리 사람들 달리고 있...
몰라. 왜 너만 죽어.
아 나 진짜 사람들 달리고 있을 때 달렸는데.
아,
여기는 하 쪼끔 더 해야 되네.
주영아 넌 몇 판 남았냐?
두 판 해야 돼. 이거 하고.
우리 열 판 했어?
어.
세 판 했어, 세 판. 세 판 남았어.
세 판 남았어? 그럼 이 판 하면은 한 판 남았네.
두 판 두 판 남은 거야.
어.
두 판 남은
아니 깡으로 세 판이야?
어 지금 세 판 남은 거니까 이걸 깨면 두 판 남았다고.
아.
앞키에서 B 누르고 이제 그냥 앞키 떼지 말고 B. 모든 캐릭터 할 수 있어 하이 점프는. 안 되는 캐릭터 없어. 이렇게 하면 돼. 아씨 천장인데 여기가.
여기서 딱 때려보고 나야 진짜 재밌어.
오, 빨리 갔다.
<laughs>
진짜 진짜 존나 억울하네.
예.
아니, 아 이거 진짜 참으려 그랬는데 이거는 씨,
예, 이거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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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이고.
아니, 저기 영원하겠어. 아,
그래서 하익스면 넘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안돼 갈치 쿨타임이야.
나 지금
어 얼마나 빨리 온 거야 우리.
개웃기네 진짜.